지금, 응,
챙아, 내, 너 셀카 하나만 보여줄 수 있어? 나 플로버한테 알려주고 싶은 게 있는데
응. 어떤, 어떤 셀카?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내가 필터를 예쁘게 바꾸는 방법을 플로버한테 알려주고 싶어서. 근데 아이폰인 분들에게만 알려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이거는 살짝 고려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플로버, 제가 필터를 예쁘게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야, 이거 너무 어깨를 들고 있잖아. <laughs> 이걸로 가자.
어, 어, 괜찮다.
플로버, 이 사진을 제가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편집을 들어가셔서
잠깐만. 이거 밑에 한번 봐줄 수 있어요, 플로버?
똑같은 사진 아닌 다른 다, 다 다른 사진이.
다, 영.
자, 여기서 잠깐만, 이거 조금만 맞출게. 여기서 여기 편집을 들어가요. 그러면은 여기, 여기 밑에 보시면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있잖아요.
아니야.
이거를 누르면은 여기 노출 가셔서
몇 장을 찍은 거야? 한, 한 백 장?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약간 밝, 약간 밝게. 그 다음에 휘도라고 있는데 휘도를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살짝 어두운 게 살짝 이쁜 것 같아요.
어, 우와, 우와. 신기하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이렇게 보면은 약간 색감이 있는 거랑 없는 거, 약간 저는 없는 걸 조금 조-, 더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그리고 그림자, 그림자는 약간 없는 게 약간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괴물uk.
자, 대비는 약간 없는 게 없는 거, 밝기 살짝 밝은 거, 블랙 포인트, 어, 없는 거.
우와.
채도는 살짝 죽여주시는 게 약간 분위기가 살아요.
음, 똑똑하시네.
그 다음에 선명도, 따뜻함. 저는 약간 따뜻한 느낌이랑 차가운 느낌 있잖아요. 전 따뜻함보다 차가운 느낌을 조금 더 좋아합니다. 색조는 약간 있게, 선명도 조금 있게, 명로도 조금 있게, 노이즈 감소 조금 하고, 비네트는 약간 어둡게. 이렇게 하면은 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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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후, 전, 후 이렇게 약간 뭔가 느낌이 다른, 달라 보이지 않나요?
사람이 달라 보이네, 막. 모델이 예쁘니까 그냥 원래 이쁜 거라고.
어머, 쟁아.
아니, 제가 그런 게 아니라 댓글에서.
몰랐, 아, 몰랐죠. 몰랐죠, 플로버. 이렇게 하면은 같은 사진도 약간, 예, 뭔가 더 느낌 있는 사진이 될 수 있으니까.
어, 더 선명해 보인다. 어.
헉, 진짜 잘했다.
어,
<laughs> 어, 괜찮다.
어, 괜찮다.
이렇게 하는 거 꿀팁. 근데 이거, 이거는 아이폰 아니신 분들도 할 수 있어요. 그, 그 에스엔에스 보면은, 어, 에스엔에스 인스타나 아니면은 다른 어플들을 사용해서 이렇게 하는 거 있으니까 꼭, 꼭 해보세요.
음.
그러면 더 좋은 사진, 뭔가 느낌 있는 사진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하, 하영 언니 미모 감상하고 가실게요. 어, 너무 예쁘죠? 어머, 어, 이때까지 벌써, 어머, 너무 예쁘네요. 어머, 어, 이날 하영 언니 너무 예뻤는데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완료.
에스엔에스를 안 하면은 어플이 있어요. 어플을 통해서 하시면 됩니다.
음, 신기하네요.
잘 찾아보셔서 하면은 되겠습니다. 어제 규리, 규리한테 이거 강습을 해줬거든. 그러니까 규리가 플로버도 알려, 알려주면 좋겠대. 그래서 오늘 알려준 거야. 나는 하냥 수강료 받자. 수강료 빨리 주세요. 수강료는 플로버 사랑.
조금 그랬다, 그지?
왜?
응?
가, 감동 포인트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laughs> 응.
간포?